포기하란 얘기예요? 의지적으로 극복하란 얘기예요? 의지적으로 극복하란 얘기예요. 왜냐하면 자 볼게요. 지금 고3이 6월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. 이거 하지 말라 그래요. 계산하지 마라 그래요. 고3 애들이 밤에 잘 때 누우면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? 계산하고 앉았어요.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봐. 내가 국어에서 이렇게 해갖고 한 5점만 올리면 이렇게 되고 수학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여기를 넣어볼 수 있을까 없을까? 5점을 올릴 수 있을까 없을까? 계속 계산하고 앉았어 얘네가. 왜냐 그게 고3에서 되게 중요한 얘기니까 누우면 그 생각을 해요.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이래본 적 없어요. 시험이 몇 안 남았는데 남아있는 날짜를 가지고 내가 해야 될 걸 쫙 써놓고 계획을 세울 때가 있어. 그래서 그 계획을 세울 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. 아무리 시간을 쪼개도 오, 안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그 시간대가 있어요. 아무래도 끝까지는 못하겠다는 결론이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. 일제시대가 그랬어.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불가능해. 사실 그 일제는 너무 절망적인 시대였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독립을 했으니까 독립했다고 아는 거지 일제시대 당시에 있을 때는 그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. 계산을 하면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안 됐다고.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얘기야. 일제시대가 계산적으로 생각하면 광복되기 너무 어려운데 그럼 우리 민중한테 포기해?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그때 하는 일제시대만 나오는 말이에요. 눈 감고 가라가 있어요. 기억하셔야 돼요. 눈 감고 가. 무슨 뜻이야? 계산하지 마. 광복을 향해서 눈 감고 가. 그냥 꾸역꾸역 가는 거야. 계산하지 마. 어차피 너는 노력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눈 감고 가. 비슷한 단어가 뭐냐면 얘야. 너조차 미친 듯 어떻게 그냥 미쳐버려. 미쳐서 가. 정신을 차리지 말고 그냥 가. 하긴 해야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얘기하는 거. 그래서 선생님이 고3 친구들 중에서 공부를 안 하면 안 할수록 불안해하거든요. 남학생들 안 불안해. 나는 너희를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괜찮아. 근데 여학생들의 불안도가 정말 심해. 근데 불안은 공부 안 하는 새끼가 더 불안해. 뭔지 알지? 공부하면 약간 차분해지는 게 근데 내가 안 했다는 걸 알면 알수록 끝에 갈수록 더 불안해져. 걔네들한테 그러는 거야. 불안하면 할수록 자꾸 따져보거든. 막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거. 따져보면 안 돼. 그럴 수 없는 데야. 그냥 가는 거지. 그걸 눈 감고 가. 미쳐서 가라고 얘기하는 거야.